지난 시간에 이어 드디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두 탑을 만나보겠습니다. 그 두 탑은 바로 다보탑과 석가탑인데요. 두 탑은 대웅전과 자하문 사이에 있습니다. 먼저 국보 제20호 다보탑은 과거의 부처님인 다보불을 의미하는데요. 현재 부처인 석가모니가 설법을 하실 때 옆에서 옳다고 증명하는 법화경이라는 경전의 내용을 직접 탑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복잡한 듯 하지만 위로 올라갈수록 사각, 팔각, 원으로 짜임새를 이루며 마치 번뇌를 없애며 해탈해 나가는 모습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다보탑에는 일제 나라를 빼앗겼던 서름이 고스란히 전해져 오는데요. 1925년 일본인들이 탑을 완전히 해체, 보수하는데 이에 관한 기록이 전혀 남아있지 않습니다. 또한 탑 속에 두었을 사리와 사리장치, 그 밖의 유물들이 이 과정에서 모두 사라져버려 그 행방을 알 수가 없게 되었죠. 돌기단에 있던 4마리 돌사자 가운데 3마리는 일제에 의해 약탈되어 이를 되찾기 위한 노력이 오래전부터 있었지만 아직까지 그 행방을 알 수가 없습니다. 현재 한 마리의 돌사자가 남아있을 뿐이죠. 이번에는 다보탑이 옳다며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는 석가탑을 만나보겠습니다. 석가탑의 원래 이름은 석가여래 상주 설법탑으로 줄여서 석가탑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현재의 부처인 석가모니를 상징합니다. 목조 건물을 본따 위아래 기단 모서리마다 돌을 깎아 기둥 모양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지붕의 모서리들은 모두 치켜 올려져서 탑 전체에 경쾌하고 날아오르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1966년 9월에는 안타깝게도 도굴꾼들에 의해 탑이 손상되는 일이 있었고요. 그해 12월 탑을 수리하면서 2층 탑신의 몸돌 앞면에서 부처님의 사리를 모시던 사각형의 공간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특히 눈길을 끄는 것은 무구정광 대다라니경이라는 국보 제126호인데요. 이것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목판 인쇄물로 닥나무 종이로 만들어졌습니다.
불국사 경내에는 다양한 아름다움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먼저 대웅전 계단 끝에 우리나라의 아름다움 특징 중 하나인 곡선을 표현한 부분이 보입니다. 이 부분을 우리 한복의 소매 모양을 본따 소매돌이라고 합니다. 참 예쁜 이름이죠? 다음은 관세음보살이 계신 관음전 앞마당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으차, 으차, 으차. 관음전 앞마당에서 대웅전과 다보탑이 보이는 곳을 바라보면 와, 이렇게 불국사 전체의 안락함과 신비함이 그대로 전해집니다. 이날 관광객이 많았지만 이곳에서만큼은 사찰 원래의 포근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관음전 옆에는 바로 비로전이 있었는데요. 이곳에는 진리의 세계를 두루 통솔한다는 국보 제26호 금동 비로자나불이 모셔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화재 보존을 위해서 실내 촬영은 할 수 없었죠. 이 불상은 양감과 적절한 신체 비례 등에서 이상적이면서 세련된 통일신라 시대의 불상의 모습을 엿볼 수 있고요. 경주 불국사 금동 아미타 여래좌상, 경주 백률사 금동약사 여래 입상과 함께 통일신라 3대 금동불상으로 불립니다. 비로전 옆에는 광학부도로 추측되는 사리탑이 있는데요. 이 사리탑 역시 보물 제61호입니다. 아랫부분은 연꽃잎과 구름무늬에서 생동감을 느낄 수 있고요. 꼭대기의 머리 장식은 아쉽게도 일부분만 남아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1905년 일본인에 의해 도쿄의 우에노 공원으로 불법 반출되었다가 1933년 반환되는 도중에 훼손이 일어났을 것이라고 추측되는데요. 일제강점기 당시 모진수난을 당한 우리 문화재의 아픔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제자를 모시는 나한전 뒤쪽으로 가보았는데요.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하나둘 쌓아 올려 이렇게 또 하나의 장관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선생님도 여러분의 행복과 건강을 기원하며 돌 하나를 쌓고 기원을 했습니다. 아직 복원이 이루어지지 않은 곳도 있었는데요. 이곳 법화전 터를 지나 매우 재미있는 곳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옛날에 사용되었던 여러가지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는 곳이었는데요. 이것은 무엇에 쓰은 물건인고? 바로 신라시대 불국사 스님들께서 사용하셨던 화장실입니다. 마지막으로 극락전에 소개할 친구가 있는데요. 바로 행운을 불러다 준다는 멧돼지 조각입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발견했나요? 익살스러운 표정이 참 귀엽습니다. 불국사를 한 바퀴 감상하면서 곡선이 아름다운 석축을 다시 감상했습니다. 신라시대, 아니 우리 문화에 손꼽을 만한 아름답고 소중한 우리의 불국사. 여러분도 꼭 한번 직접 여행해 보길 바랍니다.
이리쌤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우리 역사 여행하기 첫 번째 아사녀 프로젝트 불국사편, 여러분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우리 문화의 아름다움을 느꼈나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재미있는 아사녀 프로젝트가 되도록 선생님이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여행지는 어디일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다음에 만날 문화유산은 세계 최고의 인공석굴 사원을 직접 찾아가 볼 텐데요. 여러분
또 만나요.